사피엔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3월 19일 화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보시면은 주가 엄청난 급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사피엔반도체 회사는 사실상 재료와 성과가 다 좋아요. 다들 아시죠? 네, 재료 성과 다 좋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세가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사피엔반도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변동폭이 큰 모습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하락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하락세 이후에 반등치고 올라갈 수 있는지 모두 말씀드릴 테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약 8% 급락이 나온 모습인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피엔 반도체는 재료와 성과가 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이런 하락이 나올수록 이럴 때 추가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낮춰나가야 되시고요. 다음 상승을 노리셔야 됩니다. 자, 곧 있으면은 그 반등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텐데, 최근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는 성과가 굉장히 우수한 모습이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회사 뭐 하고 있어요? 자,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업성을 알아보고 우수성을 인정받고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메타 이 두 회사를 주요 판매처로 확보까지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삼성과 메타 이 두 회사를 주요 판매처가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세계에서도 인정을 받고 많은 외국인들에게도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고점은 우습게 뛰어넘을 수 모습이지만, 사실상 이런 소식이 나오고 난 이후에 별다른 소식이 없었기 때문에 주가 하락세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절대 이 사피엔 반도체의 기업 가치가 떨어졌다라거나 악재가 나와가지고 막 주가 하락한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럴 때일수록 절대 냉정함을 잃지 않고 매도하지 않는 대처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선은 사피엔반도체 주주님들이라면은 빠르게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가지고 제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사피엔반도체 주주님들 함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과 메타 이 두 회사도 반하게 만든 이 사피엔 반도체의 기술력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LED에 특화된 DDIC, 디지털 구동 방식을 적용한 회로 설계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TV나 노트북이나 이런 대형 디스플레이로부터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등 이런 소형 디스플레이에 모두 적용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습니다. 현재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는 AR 그리고 VR 기기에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최근 저커버그의 방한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있었죠? 삼성 이재용 회장님 그리고 LG 조주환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어요. 특히 저커버그는 이 LG전자의 MR 헤드셋 퀘스트 3와 스마트 글라스 그리고 레이밴 메타를 직접 착용해보고 굉장히 관심 있는 반응이었는데, 그렇다라는 거는 메타 CEO 저커버그가 LG전자 기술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피엔반도체는 LG전자 또한 고객사로 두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피엔반도체가 다시 좋은 흐름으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저평가받은 종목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형성이 아직 안 된 거고요. 주가가 형성이 되면 못해도 전고점을 뛰어넘는 6만원대 이상은 자리를 잡아줄 모습이지만, 고점이 약 6만원대 이 라인 찍어주고 주가가 확 빠졌던 이유는 사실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투심에 흔들린 부분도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찍어드릴 때마다 항상 이런 구간, 이런 바닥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대응 방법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날부터 계속 찍어드리면서 바닥 구간에서 이거 추가 매수 들어가야 된다, 지금이 기회다, 꼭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슬슬 그 타이밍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근거 없이 이거 올라간다 하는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료, 성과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제 사피엔반도체 영상만 찾아봐도 수두룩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잘 모르겠고 걱정되시고 불안하시면은 저한테 그냥 편하게 사피엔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 포인트 그리고 매도 포인트 구간 상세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예전에는 2차 전지가 먹거리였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로봇 이런 관련 종목으로 흐름이 뒤바뀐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사피엔반도체 주가 자리 잡히고 난 이후에 그때 가서 수익을 보려고 하면 늦습니다. 지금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전저점 뚫고 더 떨어질 자리가 아니라 쌍바닥 이때를 한번 찍어주고 반등 포인트 구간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바닥 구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때 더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평단가 낮춰 나가시고 수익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이 사피엔반도체 재료, 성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 또한 따라올 수밖에 없죠. 자, 기대감을 반영해서 주가 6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런 구간일수록 대응 잘 해나가야 되는데 사실상 대응만 잘한다고 하시면은 지금의 평단가가 아무리 높고 손실폭이 크더라도 오히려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땅바닥이죠. 이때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실어서 다음번 상승이 나왔을 때 훨씬 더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제가 아주 자신 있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산이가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계실까봐 지금 대응 리포트 공유해드리고 있고 단기적인 대응법 이렇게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는 추가적인 대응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사피엔 대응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대응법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게 있기 때문에 사피엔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헷갈리니까 사피엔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바로 제 영상에 따봉 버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걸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주주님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따봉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 이 종목, 종목명 뭔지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를 17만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엔캡 마찬가지로 7만원대 잡아드렸어요. 제주반도체 또한 7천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여러분 유튜브 보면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뭐 바닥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이 종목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제가 2월 8일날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선착순 500분께 이 에코프로 2월 8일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 저 강산이의 아이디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 이런 거 조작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2월 8일 날 9시 15분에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네, 제가 사용하는 연락처죠. 010-9982-7377 이 번호로 선착순 500분께 제가 이 에코프로 17만원 이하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500분, 이때 어느 정도 수익이었죠? 아무튼 겁나게 수익이다. 그쵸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엔캠도 제가 이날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작년 12월 13일 네, 이날 엔캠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엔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제가 진짜 엔캠 안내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산이 무료 히든 종목 12월 13일, 그쵸, 9시 26분 제 연락처 확인되실 거고요. 이때도 500분들에게만 딱 선착순 보내드렸어요. 자, 엔캠 매수가 7만원 이하 잡고 1차 목표가 14만원, 그리고 14만원 돌파 시 문자 제 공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14만원 돌파했었죠. 세 달도 안 돼서 어때요? 엔캠 잡으신 분들은 그쵸, 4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세 달도 안 돼서. 여러분, 제주반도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었는데요. 3만원 돌파했었죠. 이날은 여러분 12월 5일이에요. 12월 5일. 자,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증명해볼게요. 여러분, 12월 5일 9시 18분에 제 연락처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500분에게 보냈던 내용이고요. 제주반도체 진입가 7,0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2만원. 2차는 2만원 돌파 시 뭐 재공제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그 추가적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뭐 무작정 아무 증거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죠. 진짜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 절대 절대 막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진짜 거래량도 없이 매집이 잘 되고 있어요. 뭐 최소한 5년 정도 기간 동안 뭐 매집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금 조정 보이다가 첫 번째 세로선이 딱 들어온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세력선 들어온 구간 뭐라 그랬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은 대박이라고 봅니다. 뭐 에코프로 놓치신 분들, 뭐 엔캠, 뭐 제주반도체 놓치신 분들 지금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정도까지 느껴지시는 게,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9982-7377 이 번호로 여기 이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딱 선착순 500명 분께 제가 에코프로, 엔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강산이한테 문자를 하나 보낼걸, 문자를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없죠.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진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